우선 마이누의 포지션은 주로 2선과 2.5선에서 활약하는 오른발잡이 중앙 미드필더인데요. 전방과 후방을 넘나드는 playmaking 능력을 겸비하고 있어 상황에 따라 공미나 수비형 미드필더 배치가 가능한 box to box middle 자원으로도 분류할 수 있습니다. 지난 시즌 그의 heatmap을 살펴보면 중원 지역 전체에 영향력을 행사하는 폭넓은 활동 범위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후방 낮은 위치에서 1차적인 빌드업에 관여하는 것을 시작으로 볼을 소유하고 운반하며 링크업을 주도하거나 전진적인 스루볼로 기회를 제공하기도 하고 수비 시 효과적인 위치를 선점해 상대 공격을 지연하는, 즉 6번과 8번, 심지어 10번 롤의 특성까지 고르게 갖춘 box to box 특유의 다재다능한 포지셔닝을 보이고 있습니다. On the ball 상황에서 마이누의 모습을 지켜보면 만 18세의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매우 여유있게 볼을 소유하는 탄탄한 기본기의 keeping 능력이 돋보이는데요. 체질량, 힘, 체력, 그리고 속도와 같은 운동 능력이 좋은 데다 근접 제어에 뛰어난 컨트롤과 침착한 성향마저 갖추고 있어 진부한 표현이지만 공이 발에 붙어있는 듯한 소유를 즐기며 맨유의 가장 큰 어려움 중 하나인 첫 번째 빌드업 단계에서 안정적인 점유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또한 단순 볼을 소유하고 지켜낼 뿐만 아니라 1대1 상황을 회피하는 빠른 방향 전환의 탈압박에 능숙한데요. 기본적으로 신체 능력과 테크니컬 사이의 밸런스가 조화로워 자신의 기술에 대해 매우 자신감을 보이는 유형이기도 하고 공간을 만들기 위해 언제 돌아서야 하는지 정확한 타이밍을 선별할 수 있어 중원에서 타이트한 압박을 회피하거나 볼을 받으며 편안하게 돌아서는 역할을 동시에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그의 능력은 경쟁력 있는 주력과 결합되어 압박을 피해 전진하는 볼 캐리어의 면모로 이어지는데요. 좁은 공간에서 빠른 결정을 내리는 자연스러운 기술을 지닌 데다 스프린트 중에도 팀원과 유기적으로 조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 중원 한가운데를 관통해 직접 운반을 시도하면서 라인을 끌어올려 연결에 성공하는 위협적인 링크업 플레이를 종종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프라인에 근접한 마이누는 전개 시 매우 간결한 playmaking을 펼쳐 완숙미를 더하는데요. 정확한 패스를 내어주는 전달에 익숙한 미드필더이기도 하고 미숙한 경험치를 지닌 어린 유망주에 불과하면서도 템포를 조절해 플레이의 속도를 높이거나 낮추는 데 능숙한 타입이라 팀원과 조합하고 연계하며 경기를 끌어가는데 자신의 깔끔하고 안정된 전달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지난 시절 포그바의 그것과 비견될 만큼 파이널 서드로 투입되는 패스가 상당히 생산적인데요. 기본적으로 전달 측면의 강점을 지닌 선수인데다 넓은 시야의 배급과 측면 전환 능력을 갖추기도 했고 항상 수직적인 옵션을 찾으려는 전진 패싱이 좋아 상대 라인 사이를 가로지르며 팀을 마무리 위치로 밀어올리는 효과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높은 영역에 들어가기라도 하면 예상치 못한 옵션을 선택하는 창의성도 엿볼 수 있는데요. 본래 하프라인 근처에서 유지 보완의 특성을 가지고 있지만 영리한 방식으로 경기 흐름을 탈출하는 미드필더라 역습 시 재빠른 카운터로 앞선 라인의 속도를 제공하거나 여차하면 빌드업 프로세스의 마지막 단계를 직접 결정하면서 최고 레벨의 미드필더만이 보이는 창의성 높은 스루볼로 마지막 라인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후방과 중원, 그리고 상대 진영에서 보이는 마이누 퀄리티는 향후 다양한 역할 수행이 가능한 만능형 선수로 성장을 기대하게 하는데요. 폭넓게 돌아다니는 자유도 높은 역할을 좋아하는 데다 유스 시절 6번, 8번, 10번 롤에서 다양한 역할을 경험한 바 있어 단일 피벗으로 1차 빌드업을 주도하거나 파트너와 함께 중원을 장악하는 데 익숙하기도 하고 때에 따라 스트라이커를 보좌해 전방에도 기여하며 중원이라면 어느 위치에서든 숙련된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높은 축구 지능에 공간인식이 좋은 선수인 만큼 위치 선정에 기반한 수비력 역시 눈에 띄게 성장 중인데 현 시점 소유권을 되찾는 데 강점을 지녔다 평가할 순 없어도 흐름을 읽는 가로채기로 1차적인 방어에 성공하는 데다 대인방어 단계에서 끈기 있는 태클을 시도하거나 공중볼 다툼에서도 의외의 경쟁력을 선보이고 있어 점차 경험이 쌓이며 맨유 스쿼드의 부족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담당할 대체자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여유있게 볼을 점유하고 운반하며 폭넓은 영역에 전달할 줄 아는 미드필더다 할 수가 있는데요. 다만 성인 무대 커리어가 너무나 미약한 유망주인 만큼 주전 도약이 필요한 당장의 아쉬움을 보이기도 하는데 중원 전체를 장악하는 영향력은 훌륭하지만 결과를 뒤집을 수 있는 한방의 포인트 생산을 검증받지 못한 데다 방어적인 측면의 성장세를 보이기는 하나 수비 기술이 미숙해 6번 롤에 아직은 불안감을 보이기도 하고 흐름은 타지만 편향적인 주발 탓에 밸런스를 잃는 턴오버를 종종 펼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또 탄탄한 운동 능력이 약점을 커버하곤 있지만 경합 과정에 분명 피지컬적 불리함을 지닌 게 사실인데요. 어린 나이에도 포그바와 비견될 여유 있는 배급력을 지닌 데다 심지어 다재다능한 전술적 활용도마저 갖추고 있어 부상 복귀 후 현재까지의 잠재력만 유지할 수 있다면 부족한 스쿼드를 채워줄 핵심 자원으로 도약엔 의심의 여지가 없어 보입니다. 과연 어떤 레벨의 선수로 성장해 클럽의 재건 과정에 기여할 수 있을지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